요즘 습한 날씨에 기온까지 높다 보니 밤에 깊은 잠을 이루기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잠이 오지 않을 때 간단한 산책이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무더운 여름 더위를 싹 잊게 해줄 산책하기 좋은 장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익산의 특별한 밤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어스름이 서서히 내리며 도심에 하나둘씩 불빛이 밝혀집니다. 아름다운 불빛이 쭉 하나로 연결된 이곳은 야경이 아름다운 유천생태습지입니다. 동산동 대간선수로에 데크가 설치되고 조명이 입혀지면서 익산의 밤을 수놓는 명소 은하수로로 재탄생됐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덕분에 열대야가 이어지는 무더운 날씨에도 데크를 따라 산책을 즐기는 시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낮에는 생태탐방로에서 수생식물을 관찰하거나 바로 인근에 위치한 도서관에서 시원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악과 빛, 시원한 물줄기가 어우러지며 무더위를 날려줍니다. 매일 밤이면 다채로운 음악 분수쇼가 펼쳐지는 중앙체육공원입니다. 형형색색의 조명과 음악에 맞춰 물줄기가 뿜어져 올라오며 관람객들에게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이곳은 밤에 가족, 연인과 산책을 즐기기에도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인화동의 폐선부지가 화려하게 변신했습니다. 폐선부지 사 점 이 킬로미터에 늘어서 있는 메타세콰이어와 조명이 다채로운 빛을 내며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화려한 빛과 산책로를 따라 주변을 천천히 걸으며 여유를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둘러본 익산만의 특별한 산책 코스 어떠셨나요? 무척이나 더운 한여름밤 익산만의 특별한 야경을 즐기며 열대야도 슬기롭게 이겨내시기 바랍니다.